자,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오늘 진행할 컨텐츠, 자, 시그로스 리마스터 체험 네 번째, 자, 레벨 280 베라서버 스트라이커 승규빠님의 계정 체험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템부터 먼저 공개해드리고 바로 컨텐츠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보여드리게 되면은, 뭐야, 잠깐만. 자, 76,999시네요. 일단은 하트를 키면 어떻게 되나? 오케이, 8만대 되시네요. 8만대. 본주님 간단한 소개 부탁드려도 될까요?
베라 서버에서 스트라이커 키우고 있는 승교빠라는 아이디 쓰고 있는 유저입니다.
스트라이커에 대한 변경점에서 설명해 주실 수 있나요? 예전 스트라이커에 비해서 변경된 것?
천지개벽이 되게 쓸모없는 스킬로 전락했다가 최근에 패치 받으면서 그래도 이제 극딜 때는 써야 되는 이제 스킬로 바뀌었고, 그다음에 이제 해파라는 2차 스킬이 추가돼가지고 나름의 사냥 보조 플러스 이제 극딜 때 조금의 딜 증가.
네네.
그 이전에는 이제 연계를 해야지만 최종댐 20%가 받았는데, 원래는 그것 때문에 이제 첫 타를 계속 이제 최종댐을 못 받는 상태에서 써야 돼서 충화, 교화탄 이런 식으로 연계해서 계속 사용을 했었는데, 나름 완화가 되면서 이제 교화탄 같은 거를 이제 첫 타 손해를 안 보게 조금 변경된 점이 좀 있어요.
3분 딜은 최종량 한 10%가량 늘었다고 봐도 무방하겠네요, 그러면은.
네, 한 그 정도 된 것 같습니다.
10% 오케이. 40초 딜까지 싹 재도록 하겠습니다. 38, 39, 40. 오케이. 딜뽕이어가지고. <laughs> 아, 역시 야, 허수아비 치면 교화탄 1500억 보이네. 창리 연격이 생각보다 비중이 막 크진 않네요. 40초 딜로 보니까 좀 많이 극딜 같진 않다요.
5차 스킬들이 전부 다 좀 점유율이 그렇게 높지는 않아요, 스코어가.
평딜 직업의 표본이죠, 사실. 오케이. 오케이, 끝. 쟤는 뭐죠? 쟤는 뭐죠? 킬게요. 오케이. 이거 창리는 따로 안 써도 될 듯? 바로 넘어갑시다, 깔끔하게. 교화탄.
얘는 밀려나도 이렇게 다시 복구를 할 수가 있습니다. 뭔가 싹 하는 느낌이 없는데 평딜도 비슷하다 사실. 뭔가 딱히 큰 차이가 느껴지진 않아요. <laughs> 가자. 야씨, 얘가 길을 박았네. 자, 소환수. 자, 교화탄이 짧아가지고 교화탄을 계속 봐줘야 돼요. 약간 캡틴 헤드샷 느낌이야. 아이고 아이고 씨, 죽을 뻔. 자, bind 써주고요. 시드 링 올려주고, 자, bind 쓰고 바로 그냥 패면 됩니다. 옵드만 올리고 태풍. 바로 센터 딜 가면 돼요. 교화탄. 오케이, 바로 갑시다. 시드 링 다 올려주고 제네무적 쓰고 스미쿨솔, 교화탄, 팔랑크스, 바로 교화탄. 오케이. 아우, 깔끔합니다. 극딜이 없으니까 평딜이 좀 센 느낌? 자, 일단 가봅시다. 아, 이게 듀켈은 제가 좀 많이 무서워하는 보스긴 한데 억까만 당하지 말죠. 자, bind 쓰고요. 갑시다. 아이씨, 엠버 쓸 때 시드 링 올리고 교화탄, 교화탄, 교화탄 한 번 더 붙어주고 빠지고 의지. 오케이. 의지 다 썼다. 이제 조심해야 돼. 무적. 이게 짤무적이야. 짤무적이 확실히 상황마다 쓰기가 너무 좋아. 이건 또 죽었다. 안 죽었네? 좋아. 아, 뭐야, 이씨. <laughs> 엄한 데서 죽었네.
어째 약간 이런 느낌의 직업이네요. 평딜만 넣으면은 딜량 자체는 막 무난무난한 느낌? 이게 파티 플레이에서는 좀 꺼릴 것 같긴 한데 개인 능력은 나쁘지는 않은 편인 것 같은 느낌이기도 하고요. 야, 한번 가보자. 아, 나 지금 검마가 좀 많이 기대돼요.
파이팅.
<laughs> 갑시다. 제발 제발. 아, 제발 미친 그냥 가. 아, 이게 범위가 다 달라. 아, 이거 좀 너무 좁은데. 뭐야. 좆됐다 이거. 위점으로 버틸게요. 사슬 위점. 오케이. 사슬 위점 메타. 이러면 좀 피해지긴 해요. 이런 식으로. 오케이, 됐다. 좋아. Bind 위치 좋아요. 좋아 좋아 좋아. 깔끔했다. 오케이. <laughs> 이거 맞나? 아, 왜 이렇게 오늘 못하지? 그냥 내가 못하는데 오늘? 아, 씨. 아, 내 쟤네 무적.
아, 방금 싸대기 캔슬 뭔데? 아, 진짜 짜증난다. 아니, 헬존도 못 가는데 이렇게 삘빌 삐리삐리 되고 있네. 와, 방금도 죽을 뻔했어 그냥. 이게 의기소침해지면 안돼, 보스 할 때. 아, 이건 어떻게 사니? 아, 제발. <laughs> 어머니 제발. 근데 사실 살 방법이 꽤 많았던 것 같아요. 뇌정지 왔을 뿐이지 내가 살려면 또 살 수 있었던 것 같아. 그냥 내가 지금 못하는 게 맞아. 이것도 빨리 싸대기 보고 해야 되는데 못했어요. 이것도 지금 어떻게 하지? 빨리 의지 써. 아니 이거 어떻게 하라고. 무적을 쓰면은 또 데카 대출을 받아야 돼가지고. 아, 차에 대출 받을 걸 그랬나, 무적기 쓰고? 지금 내가 의기소침해지니까 자꾸 블링크에 의존하는 컨트롤 하게 되거든요. 이게 쫄았다는 거거든, 블링크에 의존하게 되는 게 지금. 병. <laughs> 야, 데카 지금 대출 받았어요. 데카 대출 받았음. 야, 다음 어떻게 하는지 봅시다. 이거 눈덩이 나오면 X된다 이제. <laughs> 살려줘! 내가 잘못했어, 내가 잘못했어, 내가 잘못했어, 내가 잘못했어. <laughs> 내가 잘못했어. 엄마, 엄마. <laughs> 대출 메타 성공. 안 갖고 쬐어. 아오. <laughs> 아, 잠깐만, 이거 막데카거든요. 여러분 나 힘들 것 같아. 여러분 나 힘들 것 같아. 나 못 깰 것 같아 여러분들. 이거 제 시간으로 보면 안 돼요. 저 지금 약호예요 이 지금. 원래 이거보다 딜 훨씬 더 잘 넣어야 되는 거예요. 지금 제가 사리고 있는 거예요. 데카 1이라서.
와, 이 그지 같은 게임, 씨. 아, 이거 얼마나 약호를 한 거임.
그 섬광을 좀 더 활용을 잘해줬으면 좋았을 것 같은데.
스커의 꽃을 활용을 못하니까 좀 힘든 것 같긴 해요, 느낌상으로.
네, 맞아요. 저게 진짜 좋은 스킬이라서 섬광이.
네네네. 예, 마지막으로 혹시 이제 해파가 생겼으니까 사냥 한 번만 보고 갈게요. 사냥 혹시 어디서 하시나요? 잠깐만.
더블 점프하면서 네, 그렇게 하면은 아래로 딱 내려가지거든요, 원래는.
네네.
<laughs> 그래서 이제 반대로 돌아와서
아, 혹시 웃음벨 대회인가요? <laughs> 잠깐만.
이렇게. <laughs>
아, 이렇게 돈다고요?
네.
<laughs> 뭔가 팔딱팔딱거리는 것 같은데. 아, 오케이. 아, 이런 느낌.
저는 이 빌드가 편하더라고요. 생각 안 하고 그냥 사냥하기에.
네.
<laughs>
아, 나 좀 당황스럽네, 이거는 조금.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근데 내가 봤을 때는 사냥 피로도 많이 탈 것 같아. 느낌상. 이게 제가 직업을 좀 많이 해보잖아요. 바이퍼도 마리수 못 먹는 게 얘도 마리수 그렇게 많이 먹는 직업은 절대 아닌 것 같은 느낌? 자, 일단은 제가 느낀 점으로 한번 얘기를 해볼게요. 이게 나름 딜이 좀 괜찮게 나오는 편이에요. 근데 이게 연계의 특성상 하나 둘 끝날 때까지 기다리고 이렇게 써집니다. 약간 어느 정도 후딜레이를 좀 감안을 하는 플레이를 해야 돼가지고 어느 정도 예측성 플레이를 좀 해야 될 것 같아. 일단은 그래도 이동 util은 정말 훌륭하죠. 워낙 이동 util은 괜찮아요. 수에서는 그냥 깡패로 통할 듯? 네, 수에서는 깡패로 통할 것 같고, 짧은 무적기가 있다는 거에도 큰 장점이긴 한데 뭔가 극딜 뽕맛은 없어. 그냥 완전 평딜 직업? 보스 이해도가 좀 있고 컨트롤 좀 되시는 분들은 스커도 그래도 할만하다고 봅니다.
어떤 패턴을 어떻게 피할지에 대한 이미 구상이 약간 짜놓고 시작을 해야 돼서 거의 그런 데서 좀 진입장벽은 좀 있는 것 같아요. 그래도 할만하다. 그리고 또 8월에 또 벨페가 있으니까 아직은 놓지 않았습니다. 칼러스 아직 파티를 못 구해서 인식이 안 좋아서 잘 안 구해지기도 하고, 네.
아, 맞지. 다 180초만 구하는데.
아는 사람 아니면 잘 같이 못 가게 될 것 같고 이래가지고 제가 좀 용기가 없어서.
<laughs> 자, 일단은 스커는 여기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오늘 계정 빌려주신 본주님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Thank you예요.
네, 수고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고생 많으셨어요.